상대도수를 다 더하잖아. 그럼 일 돼. 왜? 전체 분의 전체니까. 더하면 일 된다고, 더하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소수점들을 다 더하면 뭐가 된다? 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노란색으로 써있죠. 상대도수의 총합은 항상 일이다. 근데 상대도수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야지. 전체분의 그 계급의 도수야. 어, 그렇게 하면 상대도수가 나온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당연히, 당연히 도수가 클수록 상대도수도 커지겠죠. 그잖아. 이십분의 여기 분자, 도수가, 분자 자리에 도수 들어오니까. 그래서 각 계급의 상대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 아까 우리 정비례 배웠지? 일 학년 거 일 다시 일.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분포 상태를 비교할 때 편리하다. 음. 그렇대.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분포 상태를 비교할 때 얘가 편리하다. 어. 그 다음에 여기 내용을 좀 이제 보셔야 되는데, 상대도수는 백분율로 나타내기도 한대요. 어. 어떻게 나타내냐? 상대도수에다 백을 곱하면 그게 백분율 된대. 왜? 왜 그러겠어? 니네 이 계급의 백분율 구해볼까? 백 퍼센트 구해볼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이니까 전체가 이십이잖아. 그래서 이십분의 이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이십분의 이가 바로 뭐야? 상대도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상대도수 곱하기 백이 결국은 백분율이다. 그 얘기야. 됐습니까? 총합 일 이렇게 된다는 걸. 자, 문제 한번 보죠. 개코 지선이 지선이네 반 학생들 하루 티비 시청 시간입니다. 자, 기역. 기역이 어디? 어, 이거네. 상대도수 구하래. 누구? 이 계급의 상대도수네. 그럼 전체 이십분의 그 계급의 도수 오죠? 이십분의 오야. 얼마니? 영 점 일이니? 아닌데? 영 점 이오인가요? 그 다음 니은은 그러면 이십분의 칠이죠? 얘는 얼마죠? 영 점 삼오죠? 자, 상대도수의 총합은 항상 몇이므로? 일이므로. 상대도수 총합은 항상 일이므로 디귿은 어떻게 구한다? 아, 디귿이 일이겠네요. 합계니까. 합계니까 얘 일이죠. 상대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어디예요? 이거죠. 니은 영 점 삼오. 여기 영 점 이오였고. 여기 니은입니다. 삼 번 상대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의 도수. 상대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 이거죠. 그거의 도수 이죠, 이. 그냥 보고 써라 이런 얘기. 보고 쓰는 거.
됐지? 히스토그램이네. 미해? 어우, 새롭네. 이름이 미해. 이런 이름 잘 안 나오는데. 도수가 가장 큰 계급 누굽니까? 딱 봐도 칠십과 팔십, 열두 명이죠. 자, 근데 상대 도수를 구하래요. 그럼 뭐가 필요해요? 여기 밑에 전체가 필요해요. 전체. 전체 학생 수 몇 명이야? 세봐야지. 여기 몇 명? 두 명. 여기 여섯 명, 열두 명, 아홉 명. 그 다음 여기 한 명. 그래서 몇 명이에요? 열 명에다가 이거 팔하고 십이니까 이십 명, 삼십 명이래. 그래서 삼십분의 십이 상대 도수면 얼마죠? 그렇죠. 영 점 사죠. 됐죠? 너무 쉬운데? 일 다시 어떤 계급의 도수가 구래. 도수 총합 모르지? 그랬더니 이게 상대 도수 영 점 일오가 됐대. 그럼 영 점 일오는 뭐 분수로 고칠래? 백분의 십오라고 하자. 내가 옛날에 이런 거 한번 얘기해 줬었을 거야. 많이 써먹을 거라고. 분수와 분수가 같다라고 이렇게 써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라고 그랬죠. 기억 안 나죠? 근데 이거 약분 좀 할까? 숫자 크니까 오, 삼십오, 오, 이십 이렇게 약분하자. 다시 한번 쓸게. 그러면 x분의 구는 이십분의 삼 이렇게 된다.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두 개 곱하세요. 대각선 방향으로 갖다 놓고 또 이렇게 곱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삼으로 약분 되지 이거. 그래서 x는 얼마? 육십 이렇게 돼. 그 도수 총합이 육십입니다. 그래서 됐죠? 썼어요? 중학교 학생들이 일 학기 동안 읽은 책의 그 수를 조사해 나타낸 건데요. 음. D는 얼마죠? 일이죠. 상대 도수의 총합은 일이니까.
자, 근데 여기 둘 다 빈칸이잖아. 못 구하지. 이걸 다 더한 게 일이라는 걸 이용을 하고 싶은데 이거 둘 다 빈칸이니까 못 구하네, 그걸로는. 그리고 여기 B가 뭔지도 안 나왔고 여기도 뭐가 안 나왔으니까 이거 전체 이것도 못, 못 구하겠네. 그지? 근데 니네 이건 어떻게 나온 거야? 이건 어떻게 나온 거겠어? 전체 C분의 십 해서 나온 거겠죠. 그죠? 그잖아. 상대도수는 전체분의 그 계급의 도수잖아. C분의 십 해서 영 점 일 나온 거야. 아, 그러니까 C가 얼마다? 그렇지. 백. 백 명이나 되네. 자, 그러면 A 얼마겠어요? 백분의 이십오잖아요. 영 점 이오네. 여기는 뭐겠어요? 백분의 삼십이니까 영 점 삼이네. 어머 쌤, 그럼 B는 어떻게 구해요? 이렇게 하면 되지. 백분의 B가 영 점 이인 거잖아. 안 그냐? 백분의 B가 영 점 이인 거잖아. 야, 그럼 영 점 이 또 분수로 고쳐봐. 십분의 이지. 약분하면 이거 오분의 일이지. 자, 봐봐라. 백분의 B는 오분의 일. 이거 아까 어떻게 계산하라고? X자. 이 둘이 곱해. 오비야. 이 둘이 곱해. 백이야. 따라서 B는 얼마? 이십. B가 이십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이랑 얘랑 곱하면 되네. 그지? 그러니까 여기를 구하고 싶으면 백이랑 얘랑 곱하면 돼. 열다섯 명. A, B, C, D까지 다 구했고요. 열두 권 이상 이십 권 미만인 학생 어디야? 열두 권 이상 이십 권 미만이면 여기 애들 말하네. 삼십오 명이죠? 몇 퍼센트냐? 전체 백이고요. 퍼센트 백 곱하면 되죠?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 됐어 보니까 육 번입니다. 개념 육. 이게 마지막인가? 더 있냐?
아, 정말 몇 시에요?
아, 오랜만에 듣네. 일곱 시 사 분이야. 시간이 벌써 이렇게 갔어?
할 수 있어?
이거 어디까지 할 거예요?
끝까지요. 저정. 자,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라고 써있는데요.
그러면 이것도 할 거예요?
어디요?
이거요.
거기는 못할 것 같아, 시간이. 한번 해보고. 어... 아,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라 해가지고 별거 없어. 아까 도수 분포 다각형처럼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단 세로축에 뭐가 있어? 상대도수가 있는 것 뿐이야. 세로축에. 그냥 도수만 있으면 이건 도수 분포 다각형. 근데 상대도수가 있으니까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 이렇게 상대도수 분포 다각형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리는 순서네. 가로축에는 각 계급의 양극각을 차례로 쓰는 거 맞죠? 세로축에는 상대도수를 써놓는다. 여기 써있죠? 그릴 때와 같은 방법으로 그린다. 자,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 넓이. 넓이는 계급의 크기에다가 뭘 곱하면 돼? 상대도수 총합을 또 곱해주면 되겠지? 근데 상대도수 총합 뭐야? 일이잖아. 무조건 일. 총합, 합은 일. 그러니까 이거 계산한 건 그냥 계급의 크기가 되겠죠. 그래서 상대도수 분포 다각형에서 이, 이거의 넓이는 그냥 뭐가 된다? 계급의 크기가 돼버려요. 계급의 크기가. 간단하게. 가요. 개폭 일. 어... 이게 영 점 일, 영 점 이인데? 야, 그럼 여기 뭐라고 해야 하냐? 영 점 일과 영 점 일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으로 나눴거든? 그러면 이 한 칸이 영 점 영이라는 소리네. 한 칸씩 전부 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는 뭐겠어? 영 점 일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영 점 일사죠. 여기, 여기는 영 점 일육 이렇게 되는 거고, 영 점 일팔, 그 다음 영 점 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영 점 그러면 이이 이렇게 되겠지. 이사, 이육, 이팔, 영 점 삼공, 그러니까 영 점 삼 이렇게 돼. 자, 그 다음 삼십오 이상 사십 미만이니까 이 자리에 삼십오 들어가죠. 그럼 뭐 다 한 거야? 다 됐네? 어, 다 됐어.
이 번스. 아, 드디어 계산할 게 많이 나오네. 자, 오십분의 칠 얼마죠? 영 점 일사인가요? 오십분의 구는요? 십팔이요? 오십분의 십육은요? 삼이. 오십분의 십사는 이십팔. 얘는 영 점 영팔. 맞겠지, 설마. 자, 여기다 표시합니다. 영 점 일사면은 음, 여기 두 번째 여기다. 영 점 일팔이면은 여기다. 영 점 삼이면은 여기다. 영 점 이팔이면은 여기다. 영 점 영팔이면은 여기다. 자, 뭘 그려라? 도수분포 다각형 모양의 그래프를 그려라, 그치? 그럼 여기 없지만 여기도 점점 찍어가지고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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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됐어요? 어, 소정이 그때 영상 다 못 본 거 그거 봐야 되는데. 언제 보지? 오늘 남아서 볼까? 아니에요? 알았어, 알았어요. 코로나도 있고 한데. 그래. 근데 소정이 집에서 볼 수 있나 그러면? 그럼 유튜브 저기 구독해가지고 좋아요 누른 다음에 보면 돼요.
좋아요, 너무.
선생님, 이때까지 좋아요 제일 많이 있는 거 뭐예요? 숫자가 뭐예요?
글쎄, 기억이 안 나. 조회수는 한 삼십 몇 회였는데.
오.
아, 선생님 조회수 올린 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한 삼백 넘는 거 있어요. 궁금하죠? 그건 너희들 볼 수 없게 해놨어 내가.
왜 이공계로 돌렸어요?
어?
이공계로 돌렸어요?
어. 뭐냐면 선생님 노래 부른 거야.
그 무슨 열애 열애 맞죠?
어? 너 니네 형이 그랬대?
네. 막 선생님한테 막 열애 좀 불러달라고 하라고.
그 몇 년도예요?
어. 아니, 작년에 저기 수업을 하다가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작년이에요?
집합이라는 단원에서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하는 이런, 이런 그림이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하거든. 그 벤이 나왔잖아, 벤. 그래서 근데 벤 알아? 내가 그랬지. 그랬더니 가만히 있어. 그래서 그 있잖아, 그 열애중 부르네. 그래서 내가 예 이렇게 노래를 했어. 근데 그때 영상을 찍고 있었거든. 왜냐면 결석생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이제 그때는, 그때도 애들이 웃어, 물론 웃긴 웃었어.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보충을 와서 보는 애가 있었거든, 여자애가. 근데 가, 걔가 갑자기 영상을 보다가 갑자기 빵 터져 막 웃는 거야. 그래서 너 왜 그래 그랬더니 이 부분을 보고 있었던 거야. 근데 그 뒤에 있던 남자애가 이제 걔는 결석 안 해서 수업을 듣고 있던 애였거든. 그러더니 아, 이걸 편집을 한 거야. 나 이제 그 내 유튜브에 거기 들어가가지고 편집해가지고 이 부분만 내가 노래하는 부분만 딱 따가지고 이제 카톡에다 단톡방에 올린 거죠. 그래가지고 근데 이거 말고 다른 게 또 있어요. 그다음에 초창기에
쫓겨나간다.
수업 안 해가지고.
아, 나 보자는 거야?
일곱 시 구 분.
아, 시간 챙기고.
아, 이거 내 핸드폰 좀 가졌.
끝났어요?
음, 엎드려 있다가 엎드려 뻗치래. 수업 안 하고 딴소리 하고 있어. 그때 초창기 유튜브 이제 할 때 선생님이 심심한 노래를 이렇게 녹화해가지고 올려놨거든, 몇 곡을. 근데 그게 이제 나는 몰랐죠. 나 다 들어와서 볼 수 있는 건지. 근데 이제 그때 우리 반에 있던 애들이 한 사 년 전 얘기야. 들어와서 본 거야. 어, 그거를 어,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여기 선생님들도 알게 되신 거야. 가지고 이제 그때 회식을 했거든. 학원에서 회식을 했는데 식당에 가가지고 이제 다 앉아서 밥을 먹고 있었어요. 다 이렇게 옹기종기 앉아서. 근데 이제 다 밥 먹고 나니까 이제 약간 배도 부르고 심심하잖아. 선생님 한 분이 이분만 알고 있었거든. 어, 우리 저기 전더쿠니 선생님 노래한 것 좀 들어볼까요? 그런 거야 갑자기. 어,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에? <laughs> 자, 선생님들 저기 핸드폰 꺼내시고요. 그런 거야. 그냥 어디로 들어가라 다 알려주신 거야. 그래가지고 선생님들 다 들어가 핸드폰으로. 갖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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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다 내 노래가 나오는 거야 막. 막 이런 노래가 막. 아, 막 쪽팔려가지고 내가 아, 나 이러고 있고 찌그러 쭈그러져 있고.
와, 공개 처형.
그러면서 막 조회수가 그때부터 올라가기 시작한 거야. 갖고 막 이렇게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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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여기 학원 다녔던 애들 또 막 그 친구 애들 다 막 본 거야. 그래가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나는 이제 또 잊어버렸지? 그래서 몇, 한 일 년 있다가 여기를 갑자기 이제 한번 들어서 봤거든? 조회수가 막 삼백 몇 회 찍혀 있는 거야.
어, 좋아요.
어, 그래가지고
좋아요는요?
어, 좋아요도 좀 눌려 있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더 이상 안 되겠다. 그냥 비공개로 돌려놨지. 못 보게.
어, 왜요?
보고 싶은데.
아, 근데 어, 좀 쪽팔려요.
지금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아, 불러주시면 안 돼요?
한 번요.
음, 아니야, 아니야.
어, 근데 그것도 그러면 수업 중에 그렇게 한 거예요?
아니, 그건 수업 중에 한 게 아니고 선생님 집에서 집에서 녹화를 한 거였어.
막 이제 잘 때도 듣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듣고 밥 먹을 때도 듣고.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 조회수 삼백 회 한 번 더 찍어야겠다.
<laughs> 이거 했지 지금?
선생님 그거 얘기하셔도 돼요. 해당 부분.
아, 예. 예, 예.
<laughs> 아니, 뭐, 뭔 얘기야?
어? 열심히 하래. 자, 삼 다시 일입니다. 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에 어디야? 여기 그러면 안 돼. 여기는 원래 없는 거야. 이거죠? 오십 이상. 아, 상대 도수 구하래. 얼마니? 이거 영 점 영사 달 영 점 영사. 영어 성적이 칠십 점 미만인 학생 어디서 칠십 점 미만? 어, 여기랑 여기죠? 그럼 이거 영 점, 얘는 일사죠. 일사. 예, 영 점 일사. 그럼 영 점 일사랑 영 점 영사 더하면 얼마? 영 점 일팔이거든? 자, 아까 퍼센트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여기다 백.
그렇지. 여기다 그냥 백만 곱하면 돼. 굉장히 간단하죠? 이런 십팔 퍼센트가 돼요. 시원아, 십팔 퍼센트.
아, 예, 씨팔.
응. 그럼 오케이. 자, 영어 성적이 삼십 번째로 높은 학생 속하는 계급의 상대도수. 야, 이거 어떻게 구해? 삼십 번째로 높은 학생인 거. 학생 수로 바꿔야겠네. 어쩔 수 없이. 자, 백오십 명이죠? 여기가 상대도수가 얼마? 이게 영 점 일육이거든? 여기다 백오십을 곱하면은 이게 명수가 나와요. 아까 했잖아. 그, 아, 계산. 영 점 일육 곱하기 백오십이 얼마냐? 빨리 해봐, 얘들아. 안 하니, 얘들아? 이십사 명이네, 이십사 명. 됐네. 어, 다행이다. 여기가 이십사 명이니까 삼십 번째는 여기 들어가 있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얼마? 영 점 삼사 삼사. 자, 사 다시 일입니다.
선생님 몇 시에요? <laughs>
음, 십오 분이네.
어, 그래. 응, 그럴 수 있어. 백오십오 이상 백육십 미만 어디야? 어, 여기, 여기 상대도수 구해야겠네. 어떻게 구하면 돼? 이거 다 더한 게 일 된다고 그랬죠? 영 점 일에다가 이거 영 점 이사. 여기 몰라. X라고 할까? 응, 뭔 소리야. 영 점 이. 얘는 영 점 일사. 이게 일이다. 자, X 얼마니 그러면? 빨리 계산해봐 이거. 어? 어? 얼마? 결국 내가 하네요. 영 점 삼이네요. 삼이. 그럼 학생 수는 어, 얼마다? 영 점 삼에다 전체 학생 수 오십 곱하면 돼. 열여섯 명이냐? 자, 마지막 대단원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개념 칠.
와.
자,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분포를 비교하자. 그래, 비교 잘하면 돼. 알았지? 어. 일 번 봐봐. 이거 개념이 없어요. <laughs> 그냥 비교하는 거니까 그냥 보고 비교 분석하는 거기 때문에 뭐 특별히 할 얘기가 없으니까 문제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얘는 왜 개념 꼭꼭이에요?
개념이 없는데 왜 개념이 있어요?
자, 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전체 학생이 삼십 명이죠. 상대도수 있죠. 구할 수 있죠. 이거랑 이거 곱하면 되죠. 세 명. 할 수 있잖아. 여기 상대도수 얼마네? 삼십분의 구지? 영 점 삼이네? 그래, 그래.
왜, 왜요?
이거 뭐야 이거? 아, 여기는 얼마니? 다 더해서 일 돼야 되지. 영 점 오, 영 점 육이니까 영 점 사. 그럼 여기 얼마 있어? 삼, 사, 십이, 삼, 이, 육. 똑같이 사십, 영 점 이 곱하면 얼마? 그렇지, 열 명이지. 그죠? 그럼 사십 명이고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 삼십육니까 네 명. 그럼 사십분의 사니까 그래, 영 점 영일이냐? 영 점 일이냐? 영 점 영일이냐?
점 일?
영 점 일이죠? 사십분의 이십은 영 점 오니? 사십분의 육은 그럼 뭐니?
영 점 일오.
영 점 일오.
됐죠? 완성 끝. 이거 뭐야? 이 번은 뭐야? 일 반과 이 반의 상대도수 같은 계급 어디니? 어디니? 상대도수 같은 계급이 누구니?
삼십 이상.
예?
사십 미만.
뭐라고요?
영, 영 이상 십?
어, 영 이상 십 미만. 상대도수가 영 점 일, 영 점 일로 같잖아. 영 이상 십 미만이. 오케이? 듣기 평가 잘 되고 있어요? 자, 삼 번은요. 문제 이의 계급에 속하는 문제 이입니다. 문제 이이 아니고. 헉!
어.
영상 어떻게 해요?
이제 또 문재님이 이 영상 보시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 존경합니다. 문제 이의 계급에 속하는 일반의 학생 수. 어, 삼. 문, 아니, 이 반의 학생 수는 네 명. 그제? 이거 다 한 건데 이거 뭐 굳이 이거 쓸 필요가 있나? 일 반과 이 반에서 스마트폰에 설치된 앱의 수가 열 개 이상 이십 개 미만인 학생의 비율은 어느 반이 더 높은가요? 어느 반이 높아요?
일 번.
일 반. 왜 영 점 삼으로 상대도수가 크잖니? 맞니? 그 다음 오 번. 일 반과 이 반에서 스마트폰에 설치된 앱의 수가 이십 개 이상인 학생의 비율은 어느 반이 더 높은가요?
앱이요?
앱. 갑자기 앱이가 왜 나와요?
아니, 앱이랑 시길래.
몇 반? 이 반. 그제? 영 점 육오잖아. 걔는 영 점 육이고. 자, 두 문제 남았습니다.
몇 분 남았어요?
<laughs>
빨리 해야 돼.
정확하게 알려줄게. <gasps> 사 분 남았어. 자, 빨리 A, B 얼마? A 얼마? 이거 다 더해서 오십 빼면 되잖아. 이십구, 삼십구, 사십사. 얼마? 여섯?
여섯. 아,
B는 육십에다 다 더한 거 빼니까 그치, 십이죠? 상대도수 같은 계급 어딜까? 여기네. 어, 오십분의 오랑 육십분의 육 똑같잖아. 영 점 일. 이백 이상 이백십 미만. 라스트. 비교 분석 두 개를 정답. 몇 번?
자, 남학생 수 여학생 수 같대. 진짜로? 같냐? 어떻게 알아?
다 좋아.
다 더하면 돼? 다 더하면 상대도수니까 일이야 둘 다.
삼, 사 했어요.
아, 답이 삼, 사 번이라고? 야, 이거 학생 수 몰라. 그래서 남학생의 과학 성적이 여학생의 과학 성적보다 좋은 편이다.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맞아? 그럴 거예요? 정말 그럴 거예요? 어떻게 알아요 이거? 남학생 애들은 여기 육십 점, 칠십 점대 애들이 영 점, 그러니까 이쪽에 좀 많이 몰려있죠? 여자애들이 어때요? 그 좀 높은 점수, 얘네들보다 높은 점수에 좀 모여있잖아. 아니냐? 맞지? 여자가 좀 더 좋지. 남학생의 과학 성적보단 여학생의 과학 성적이 좀 더 좋은 편이지. 사모님이야? 각각의 그래프에 가로축 둘러싼 넓이는 같다. 아니, 넓이 구해봐야지. 계급의 크기는 십으로 같죠? 둘 다. 여기다 뭐 곱하면 상대도수의 총합 곱하면 되지. 둘 다 그래서 십, 십이지? 삼 번이 맞네. 아니, 삼 번 맞네.
삼 호라고 삼 호. 내가 말했잖아.
자, 오 번? 그래 해봐. 삼, 사는 아니겠지. 과학 성적이 팔십 점 이상 구십 점 미만인 학생, 여학생, 남학생 뭐 많다? 과학 성적이 팔십 점 이상 구십 점 미만인 학생. 학생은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많다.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많대. 맞아? 어떻게 알아요? 학생 수 모르잖아 지금. 남학생의 상대 가장 높은 영 점 삼오 맞잖아. 쌈싸네.
어?
야, 이거 학생 수 몇 명인지 몰라. 이거 전체가 얼마인지 몰라서. 알았니? 자, 숙제는요 끝까지 다 풀어오시면 돼요.
아, 쌤 원뿔 깨주면 안 돼요.
아, 너무 많아요.
안 돼요.
아 진짜.
아, 선생님.
오늘은 좀 냉정해질게요.
원래
선생님, 저 진짜 느려요?
아니요, 딱 맞아요.
왜요?
자, 어?
이해가 안
아, 저기 아까 부원장님이 애들한테 해주라는 얘기가 바로 그거예요. 수요일, 금요일 수업이 없습니다.
저 영어도요?
진짜요?
아, 화목.
영어 화요일부터 없어요?
나이스.
금요일까지 수업이 없어요.
토요일은?
토요일은 아직 모르겠어. 근데 금요일까지는 확실히 휴, 휴원입니다.
아싸. 내일부터 안 와요 그럼? 아싸.
그래서 숙제 많이 내준 거야.
아싸.
저.
이게 따지고 보면.